이게 보시면 선이 이렇게 가 있어요.
네.
이렇게 선이 가 있는 거는 이게 1번 채널, 2번 채널, 3번 채널, 4번 채널 이런 식으로 선이 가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이렇게 선 가는 게 한 세트예요.
아,
그리고 색깔이 이렇게 같은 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관련 있는 애들끼리만 같은 색깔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써드린 것처럼 볼륨은 다 같은 빨간색은 볼륨이에요.
네, 네.
근데 이제 숫자 2번은 2번 채널의 볼륨, 3번 채널의 볼륨 이제 이런 식이거든요.
아, 네네네.
그래서 고음, 중음, 저음이고 이거 똑같이 고중저, 고중저, 고중저 다 똑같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음. 예, 예.
그리고 여기는 에코고 얘는 패닝이라고 해서 소리를 왼쪽으로도 보낼 수 있고 오른쪽으로도 보낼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
예,
얘는 12시 방향 놓고 쓰시면 돼요.
예.
이제 그리고 이제 에코 쓰시는 거는 요게 이제 개별 에코를 조절을 하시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제가 이 4번 마이크 무선이거든요.
아, 4번 무선이에요?
이 4번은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얘를 썼을 때는 에코가 나는데
네, 네. 네.
이거 3번 마이크를 썼을 때 에코가 안 나요.
네, 네, 네.
그거는 여기 안 올라가 있으니까 그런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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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를 올리면 똑같이 에코가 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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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좋은데요.
그래서 쓰실 때는 이제 요걸로 가지고 에코를 조절을 하시고 여기에 이제 에코 마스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좋은, 예. 네, 네. 네.
얘가 내려가 있으면 얘를 올려도 에코 소리가 안 나요.
아, 아, 예, 예.
이렇게 하면 에코 소리가 안 나고 얘는 그냥 이렇게 올려 놓으시고 요것만 조절해서 필요하신 마이크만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되고, 조절하시면 되고,
아, 이 에코는, 예, 예, 예. 아, 그대로 두면 돼. 예, 손 안 대고. 예, 예, 예. 조절하고. 네. 네, 네, 네. 3번, 4번.
보통은 이제 이거 1번으로 많이 쓰시거든요.
예,
여기에 이제 써 있어요. 이게 이펙터가 저희는 에코라고 하는데 이게 이펙터의 종류예요.
네. 네.
에코가.
네, 예.
그래서 이제 보통은 1번이 홀이거든요. 홀에서 울리는 그 듯한 이펙터를 많이 쓰셔서 1번으로 보통 많이 쓰시고, 얘도 이렇게 일괄적으로 올라가 있어야 되고, 이제 얘는 그래픽 이퀄라이저라고 해서 이제 요 대역대의 소리를 줄이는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고중 저음이 이제 고음이 위쪽이고 중음이 중간, 저음이 요렇게인데 얘는 7개로 조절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얘는 3개고 얘는 7개고,
예, 예,
음.
근데 대신에 얘는 메인 스피커에 조절이 되거든요.
예,
아,
그러니까 제가 이 저역 부분을 조금 내려놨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고음이 약하니까 스피커가 저음이 더 부각이 돼서 조금 줄여놨거든요.
네. 아, 네네. 그 손 안 대도 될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요렇게 사진을 찍어 놓으셨다가 나중에 누가 오시면은 만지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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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남자 목사님들은 만지세요.
예, 예.
만지면은 만지지 말라고도 못하니까 사진 보시고 비슷하게 해놓으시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비슷해.
예.
예, 알겠습니다.
되거든요. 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